농어촌의 시간이 흐르는 곳, 더 많은 가능성을 열고 그 길을 전남이 든든하게 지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의회 이동현 의원입니다. 농촌과 어촌 현장에서 가업 승계가 직계 존속을 넘어 형제, 자매, 친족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지원 조례는 이를 충분히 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반영해 범위를 합리화하여 농어업 가업 승계를 보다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가업 승계인의 범위를 직계 존속에서 형제, 자매, 그 배우자 등까지 포함해 승계 유형을 현실화했습니다. 또한 가업 승계 인정 요건을 기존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완화해 제도 접근성을 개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착 지원에 주택, 신축, 수리, 임차 비용을 신설하여 귀촌을 장려하고자 했습니다. 고령화로 인한 농어촌 인력 공백에 대응하려면 다양한 승계 경로를 제도권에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범위를 넓히면 가업의 지속 가능성이 커지고 요건 완화는 초기 진입 장벽을 낮춥니다. 따라서 해당 조례가 우리 전남 농어촌 활성화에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세대를 잇는 일은 역사를 만드는 일입니다. 농어촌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전남 농어촌의 미래를 더 단단하게 바치겠습니다.
농어촌의 내일을 든든하게, 그리고 재난으로부터 우리의 오늘을 지켜낼 안전한 울타리를 더욱 튼튼하게, 이제는 위기 상황에 대응하는 안전정책으로부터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의회 박종원 의원입니다. 사람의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전남의 농촌과 전통시장, 창고 밀집 지역은 여전히 소방용수 시설이 부족해 초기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을 더는 외면할 수 없기에 도민의 안전을 지킬 든든한 울타리로서 이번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이 조례는 단순히 시설을 설치하는 규정이 아닙니다. 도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전남의 안전 약속으로서 화재 취약 지역을 조사하여 소방용수 시설을 보강하고 도차원의 지원과 협력 체계로 빈틈을 메우고자 합니다. 즉, 모든 도민이 안전에 있어서는 차별받지 않는다는 원칙을 담고 있습니다. 화재는 단 몇 분 만에 마을을 삼키고 가정의 희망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방의 세계에는 골든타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조례는 그 골든타임을 반드시 지켜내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 제가 꿈꾸는 것은 단순한 시설 확충이 아니라 도민 모두가 불안보다는 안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전남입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누려야 할 기본권입니다. 조례는 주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나 바람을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례를 제정할 때마다 이 조례가 우리 아이들과 어르신 그리고 이웃의 하루를 어떻게 바꿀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소방용수 시설 조례 또한 불안 속에 살아가는 이웃에게 조금이라도 안심을 드릴 수 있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거창한 통계나 수치가 아닙니다. 단 한 건의 화재라도 신속히 막아내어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번 조례로 인해 우리 전남 곳곳에서 안전하다는 체감이 퍼져나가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가 쌓여 전남이 진정으로 도민이 안심하고 살아가는 고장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우리 모두의 권리입니다. 내일의 전남은 오늘의 안전으로부터 풍요로운 농어촌과 안전한 마을, 전남이 도민의 미래와 현재를 약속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